와와와와와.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하우스님.
소다마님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뵙네요.
네.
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오늘 기다리는 추첨 날이 왔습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많이 응모를 해주셔가지고요. 사장님이 이렇게 딱지를 멋지게 적어 놓으셨네요. 이렇게요.
<laughs>
오신 분들, 택배하신 분들 이렇게 해 놓으셨는데 사장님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왜냐면 요거를 또 이렇게 미리 크리스마스로 감사 이벤트를 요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좀 사장님이 아, 내년에는 좀 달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드셨다면서요?
네. 예. 예, 예. 다른 게 아니고 그 저기 전표가 있잖아요.
예. 예.
여러분들한테 보내고 한 장은 택배 기사님이 갖고 하나는 제가 갖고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걸 접는 것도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예.
그리고 또 누락되는 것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아예 이거를 전표를 갖다가 다 미리미리 접어 놓을게요.
예.
그거 저 1년 치고 2년 치고 모아 놓거든요. 그러니까 해마다 2000 상반기 뭐 하반기 해서 다 모아 놓으니까 그걸로 갖다가 추첨을 하면 어떨까요, 여러분?
아. 예. 아, 내년에는.
응. 예, 예.
아, 사장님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근데 섭섭하지도 않죠.
<laughs> 네네.
꾸준하게 시키신 분들 연말에 가서 이렇게 하시면.
예, 예. 예. 뭐 두 개가 됐다. 또 그분 왜 이름이 겹치시는 것도요.
예.
그냥 그대로 다 넣을 거예요.
예. 아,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응. 예, 예. 그것도 그냥 그대로 세 번 시키셨으면 세 번 다 넣을 거고 전표가 다 있으니까 그냥 다 넣으면 추천 기회가 많이 시키시는 분들은 더 많이 생기겠죠?
예. 아, 시킬 때마다 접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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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응.
근데 이제 지금은 이제 열심히 이제 시키신 분들이 요번에 쟁여놓고 못 시키신 분들 이런 분들 좀 섭섭하다는 생각이 사장님도 드셨군요.
네. 예. 네. <laughs> 네. 예, 예.
아, 내년부터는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예, 네, 그럼요.
그러면 자꾸 서론이 길어지면 지루하잖아요.
응. 네. 네. <laughs>
거꾸로 오늘 한번 추첨을 해볼게요.
예, 예.
거꾸로 4등부터 4등 11분부터 한번 추첨을 해볼게요.
네. 4등부터. 응. 예, 예. 그럴게요.
자, 요거 섞어가지고 사장님이 일단 하나 뽑아보셔요.
예. 요렇게 섞고 위에 올라 있는 거 하나 뽑아볼까요?
네. 자, 섞어서, 네. 네, 하나. 네.
자, 뭐가 됐을까요? 자,
이야, 57번 신경수님입니다.
네.
전화번호 끝번호 919번입니다.
<laughs> 예.
자, 여기다 사장님, 여기다 놓으셔.
네. 예.
예, 거기다 놓으시고, 한 분, 또 한 분 또 뽑아보세요.
네. 네. 예.
이게 뽑으니까 재미있더라고요.
네.
제일 처음에 저도 이렇게 했어요.
<laughs> 네. 정말 아직은 좀 미흡하지만 이제 점점점 더
아, 네.
아날로그.
발전하시죠?
좋아지겠죠? 예.
7번 문유금입니다.
네.
0009번입니다.
<laughs> 네.
번호 끝내줍니다요.
예.
자, 또 소다마님 하나 뽑아보세요.
소다마님도 하나 뽑으세요. 네.
잘 저어서 뽑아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하나.
와, 밖에 나왔다. 아, 예, 나오네.
예.
한번 풀어볼게요.
아이고 엄마야, 저렇게 행운을 또 주시네.
<laughs> 네.
이야, 자, 요쪽으로 보여주세요.
짠. 과연 누구일까요?
자,
오, 와. 한상숙님요.
70번 한상숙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5468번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부지런히 뽑아.
세 분 뽑았습니다.
네.
자,
요거는 누굴까요?
사장님 요쪽으로 하셔야지 화면이 들어갑니다.
예, 예.
자, 85번 임희택님입니다.
임, 네, 예.
553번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또 뽑아주세요. 요거 소다마님 개수 좀
네.
네.
세려주세요. 예, 몇 분 되셨는지.
네 분, 지금 네 분.
자, 11분입니다. 13번 김순옥님입니다.
축하합니다.
0999번입니다. 전화번호 뒷전화
골드번호네요. <laughs>
아, 끝내줘.
<laughs> 축하합니다.
네, 예.
다섯 분 되시면 저쪽에다가 한쪽으로 이렇게 놔두시면 감사하겠어요. 다섯 분이죠?
네, 네.
네.
자, 여섯 번째 분 뽑겠습니다. 23번 허화성님이시네요.
네, 축하드립니다.
전화번호 뒷번호 3501입니다.
네.
자, 또 잘 섞어서 뽑아주세요.
네.
4등이 제일 좋을 수도 있어요.
네.
자, 131번 이복희님이십니다.
네.
7228번입니다.
네. 각자 문자 다 보냈기 때문에요. 확인하시면 됩니다.
네. 자, 아이고야. 자, 10번 김정옥님입니다.
10번 8831 축하드립니다.
8831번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8분 같은데요.
네.
네.
네, 맞아요. 3, 4, 5, 6, 7, 8, 두 분만 더 뽑으면 돼요.
자,
8, 11분이에요. 소다마님 잘
네.
아, 11분? 아, 네네.
세려주세요. 자, 140번 김희숙 순님이십니다.
네, 김희수님.
8726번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두 분 더 뽑으면 돼요.
두 분 더요?
네, 네.
9분 되셨어요? 이쪽으로 사장님, 이쪽으로 해주세요.
아이고, 손이 떨리네요. <laughs> 손이 떨립니다.
아이고야. 26번 송귀자님이십니다.
예.
2580번님이십니다.
2580.
2580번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네.
2580입니다.
몇 분
마지막 한 분이요.
자, 4등 마지막 한 분입니다.
마지막. 네.
와, 과연.
와, 자,
누굴까요?
66번 주재란님이십니다.
주재라님. 아, 예, 예, 주재라님.
번호가 없네. 번호가.
예, 예. 번호를 안 적었는데 성함이 있네요.
번호를 안 적었는데.
예, 이게 4841이 아니어서 지웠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주재란님이십니다.
문자는 보냈습니다.
네.
<laughs>
자, 요렇게 해서요.
네.
11분 맞으시죠,
네,
예.
소다마님?
맞아요.
잘 보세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분.
11분 다 당첨되신 분 추첨이 끝났는데요. 여기에 있는 요거 5개씩 갑니다. 그리고 넬솔 갑니다.
예, 랜덤으로 갑니다.
넬솔 갑니다.
네.
사장님 이름표는 붙여서 보내실 거죠?
예, 이름표는 다 붙일 거고 랜덤으로 갑니다.
자, 네, 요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3등 뽑아보겠습니다.
네. 자, 코사지도가.
3등은 코사지 도감 3분에다가요. 요거 일렉트라 요거 한 분 하고요. 그 다음에 퍼플 에보니인데
예, 퍼플 에보니.
여기에서 문자 오는 순서대로 사장님이 오케이 하시면 돼요.
네. 예, 예, 예.
이제 3등을 5분 뽑으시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은 저 요거 주세요 이러면 네, 오케이 하시면 그분한테 답변을 오케이 주시면 되고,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오시는 분은 못 고르시겠죠?
네. 네. 예, 예. <laughs> 예, 예. 마지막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제가 드리는 걸로 가져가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빨리 연락 주십시오. <laughs> 네.
<laughs> 네.
자, 3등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예, 그럴게요.
5분입니다.
3등.
네.
3등. 자, 누굴까요? 짜잔.
짜자잔.
와,
98번 정원수님 축하드립니다.
98번 정원순님이십니다. 6702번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잘 섞어서 뽑아주세요.
네, 잘 섞을게요.
자, 짠짠짠. 짠짠짠.
<laughs> 짠짠짠.
두두두두두두.
예, 17번
와, 17번
감사합니다.
김명숙님 축하드립니다.
김명숙님이십니다. 7009번입니다.
이분은 한 20번은 시켰어요, 흙을.
축하드립니다. 아유,
<laughs> 네.
우와.
세상에 사장님 이름까지요.
이름까지 기억이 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유, 선물 하나 더 주세요, 사장님.
예, 그러면은 김명숙님 제가 추가로 하나 선물 더 보내겠습니다.
예. <laughs> 찌끄미 창 하나 더 주세요.
아니, 정말 한 20번은 시키셨습니다, 이분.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째끄미 하고 해놔요. 째끄미, 째끄미. 아유.
자, 누굴까요?
자, 3번 한금성님이십니다.
예, 3번 한금성님 4394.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짝짝짝.
몇 개? 세 개?
두 개, 두 개 더
두 개 더.
두
하시면 돼요.
두 개?
개 더, 세 분 했죠?
네.
네.
자,
아, 많이 섞었습니다. 아이고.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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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laughs>
우와,
와, 101번.
신현주님
네, 축하합니다.
101번 신현주님이십니다.
4524. 네.
4524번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3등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하나 마지막인가요?
네.
네, 마지막입니다.
잘 뽑혀야 된다. 아, 요거 깨끗해 보이네. 요거, 요거, 요거.
<laughs>
누굴까요, 요거?
자. <laughs>
잘 나와야 될 텐데.
야, 저도 여기 있는데 안 나오네요.
어머, 어머, 제가
어머, 웬일이야.
자, 4번
양수경님.
와,
예, 4번, 3번, 4번 무조건 갖고 가신다고 안 하셨어요?
양수경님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야, 아니요, 그게 아니고
<laughs>
그거 아니고.
아, 그런가요?
3등 4번을 무조건 가져가는 게 아니고 1번, 2번으로 당첨이 되면 양보를 하고 다른 분한테 3등, 4등 되면 제가 가져간다 그랬는데 끝났어요.
네. 네. 예, 예.
저 이제.
아, 네.
<laughs> 어머야, 미치겠다 진짜. 그것도 안 되네. <laughs> 아이, 소다맘이 부럽다 이럴 때는.
네.
<laughs> 아, 그거를 3번, 4번 추첨이 되면 가져가시는 걸로 알았구나.
<laughs> 예, 예. 아, 네, 네. 그렇게 알았어요. <laughs>
그게 아니고 양보한다고. <laughs> 이제 이거 이제 2등 3분 뽑아봐야 저 양보해야 되지 이제.
네. 예, 예. 아, 진짜. 예, 예.
그러니까 저 지금 뽑혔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laughs> 그러게 말이야.
아, 참.
<laughs>
자, 여기 2등 3분입니다. 자, 사장님 잘 섞어서 좀 뽑아주세요.
예. 잘 섞을게요. 잘.
야, 블랙야크입니다.
아, 어떤 분이 자기 블랙야크 꼭 갖고 싶다
와, 좋겠다.
아, 잘 뽑아주세요.
그랬는데
그분을 잘 뽑아야 됩니다.
그분 안 뽑히면 서운하다 그럴 텐데 큰일 났네.
<laughs> 그러니까 저 뽑히면 다시 뽑을게요.
근데 제가
아이고 참.
정희정님.
아유, 축하드립니다.
예, 5427.
5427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야, 또 한번 사장님 잘 뽑아주세요.
네. 아, 정말.
꼭 갖고 싶은 분 뽑아야 됩니다.
그분 뽑아야 하는데 어떻게 생긴 건지 모르겠어.
차라리 저를 뽑으세요. 저를.
<laughs>
저도요, 저도요.
아, 그러게요.
<laughs> 어떡해.
어떡해요.
아이 참 정말.
아, 내 것도 하나 써놓을 걸 그랬구나.
자, 안 되지. 사장님이 물건 안 샀잖아.
69번. <laughs>
에이 참. 69번 박영수님이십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한 분 더.
<laughs> 대망의 한 분 누구 뽑을까요?
자, 한 분 더입니다. 이야, 참 이거 지금 누가 될란지 이거 참말로.
짜잔.
저 1번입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궁금하다.
자, 52번 김행남님
52번 김행남.
네.
저도 댓글 많이 달아서 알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네, 김행남님.
김행남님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2등 세 분 다 됐어요.
이야, 2등 3분 다
<laughs> 예.
네.
됐답니다요.
네, 아, 대망의.
아, 이제 대망의 요 1등 요것만 남았네요.
예, 예, 예.
참, 이 딸기네 농장에서 이거 이름 뇌때리 붙어서 나온 아이랍니다.
네, 네, 오리지널.
블랙킹입니다.
<laughs> 네.
오리지널이랍니다. 야, 이거 20cm에다 아가도 이렇게 품고 있습니다.
네, 손가락을 조금 부러뜨리긴 했는데요.
이거요. 예.
그래도 요거 자구 없이 왔던 거 거금 많이 줬어요. 근데 지금 요렇게 자구까지 있으니까 떼가지고요.
네.
나눔하십시오. <laughs>
<laughs> 아유, 나눔하지 마시고 붙여서 키우세요.
아, 네. 아, 네.
<laughs> 자, 추첨 들어갑니다.
추첨 잘해야 되는데.
와, 1등 누가 될까요?
이야, 참 이거 진짜
누가
기대됩니다.
이 당첨되는 거 힘들어.
뽑을까요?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짠!
너무 너무 쉽게 뽑으시는데.
아유, 자, 한번 해보세요. 자,
와,
짜잔.
야, 이거 나갔대.
1등, 2등.
이거 나갔대. 이거 나갔대.
와,
와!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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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엄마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웬일이야, 웬일이야.
세상에. 어머.
어머, 정말.
와, 세상에.
1번, 2번 근데 양보한다 그랬잖아.
아, 1번, 2번 양보해서 다시 뽑습니다. 아이고, 진짜 너무 기쁘다, 이거. 아니, 너무 기쁘네, 이거.
와, 그래도,
야, 이거 다시 뽑습니다.
세상에.
예, 뽑으셨잖아요.
아, 세상에, 이거 진짜 너무 기뻐 죽겠네,
어머, 정말.
네.
진짜.
와,
자, 다시 뽑습니다.
대망의. 네.
아유, 나 이분한테 진짜 이거 저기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정말. 자, 보세요.
네.
몇 번인가.
와, 11번.
11번 이희재님,
이희재님.
이희재님.
3453님.
이희재님 축하드립니다.
네.
우와.
1등이에요.
<laughs> 와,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와, 진짜.
어머야, 나 이런 일은 생전 처음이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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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예.
야, 어우, 이거 진짜.
저 다육티비 하우스님한테 나눔하세요. <laughs>
<laughs> 어머, 어떡해지? 아, 야, 이희재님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저기 뭐야, 저
축하합니다.
<laughs> 네.
이름은 봐서 남자분 같기도 해요.
아, 아니요. 여자분이세요.
여자분이세요?
네.
잘 아시는 분이세요?
아, 몇 번 시키셨어요. 그래서 다시 읽습니다.
이야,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희재님.
<laughs> 네. 예, 축하드립니다.
거듭 축하드려요.
네, 고맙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laughs> 네,
1등이라고 표시하셔야 돼요.
네네네.
네.
1등. 네.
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되는데, 이야, 진짜 당첨된 것만 해도 기쁘네요.
네.
기뻐.
그것도 1등, 1등.
<laughs> 세상에나.
1등.
<laughs>
저번에 사장님 이거 2등 상품 하나 주셔서 가져갔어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아이고, 진짜 너무너무 기쁘네요.
<laughs> 그러게요.
이희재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요거를요, 12월 3일부터 이렇게 하셔서 사장님이 하셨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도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어요.
네. 네. 예, 예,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laughs> 아, 오늘 이렇게 해서 토동이 다육에서 추첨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봤는데요.
<laughs>
당첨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네. 내년에는 더 좋은 걸로 여러분들한테 보답해 드릴게요.
또, 예. 아, 예.
<laughs> 네.
사장님 말씀 들으셨죠?
네, 네.
내년에는 더 성대하게 하신다고 하십니다.
네.
그리고요, 토동이 그 사장님께서 제가 이렇게 와서 매번 이렇게 영상을 담을 수도 있고, 또 소박한 다육맘님도 가깝게 계셔서 영상을 담으시는데, 제가 유튜브를 채널은 개설해 놓으셨더라고요. 근데 바쁘셔서 영상 올릴 시간이 없으신데, 그래도 저희들보다 다육이 관리하시는 게 더 잘하시잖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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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분갈이 영상이라든지 추울 때 관리하시는 영상이라든지 이런 거 좀 올려주세요, 사장님.
예, 예, 그럴게요.
부탁 좀 드릴게요.
<laughs> 네, 네, 네.
이제 오픈돼서 영상 올려가면 저도 많이 보러 올게요.
네. 예, 예, 예.
예, 그래갖고 좋은 영상 좀 많이 올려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네, 네. 그럴게요.
채널 개설만 해놓으시고 안 하시면 어떡해요.
<laughs> 네, 네. <laughs>
저희보다도 정보를 더 정확하게 주실 수 있잖아요.
예, 예, 그럴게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채널 오픈되면 많이 놀러들 와주시고요.
<laughs> 네.
오늘은 토동이 다육에서 이렇게 추첨을 해보았답니다.
네.
당첨되신 분, 당첨되지 않으신 분들도요, 많이 많이 토동이 다육 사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